여드름 없애고 싶은데 이 성분들 모르면 손해예요. 여드름은 무조건 좁쌀에서 선행된다고 했죠. 피지와 각질이 딱딱하게 뭉친 게 좁쌀인데 이러면 모공이 막히고 공기가 없어집니다. 그러면 공기를 혐오하는 혐기성균이 여기에 집을 짓고 살아요. 이게 바로 여드름균입니다. 모공 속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면서도 여드름 진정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성분이 있어요. 바로 살리실산입니다. 저번 영상 안 보신 분들은 꼭 보고 오세요. 살리실산은 분자량이 작고 지용성이라서 피지와 각질이 딱딱하게 뭉친 좁쌀을 분해할 수 있습니다. 이게 분해되면 어떻게 될까요? 공기가 들어갈 수 있겠네요. 공기를 혐오하는 여드름균이 싫어하겠네요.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아스피린, 아세틸 살리실산입니다. 이거 무슨 작용하죠? 진통 해열하죠? 살리실산도 비슷하게 작용할 수 있어서 여드름을 진정시킬 수 있습니다. 이게 침투 속도가 빠르고 깊숙이 들어가는 만큼 매우 자극적이에요. 그래서 나오는 게 베타인 salicylate입니다. 베타인에 살리실산을 붙인 형태예요. 베타인은 보습 효과를 주면서 살리실산은 좁쌀을 분해할 수 있습니다. 살리실산에 베타인을 붙였으니까 분자량이 저거보다는 좀 더 크겠죠. 그리고 보습 효과까지 주니까 비교적 덜 자극적입니다. 이걸 고함량으로 쓰면 살리실산이랑 비슷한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문제는 이거 둘 다 피에이치 삼, 사 정도에서 작용을 한다는 건데요. 산이 낮은 만큼 자극적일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나오는 게 카프릴로일 살리실산입니다. 이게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라하예요. 살리실산에 지용성기를 붙여놔서 기름이랑 더 친해져요. 피에이치도 오 점 오에서 작용을 하고요. 살리실산에 카프릴오일 붙였으니까 분자량도 더 커지겠죠. 다만 모공 깊숙이까지 들어가지는 못해요. 왜냐? 각질 사이사이에는 세라마이드, 지방산 같은 지용성 성분들이 있어요. 이 둘이 너무 친해가지고 노느라 이 아래까지 내려가지를 못합니다. 다만 모공 입구까지는 작용을 할 수 있어요. 결론적으로 얘는 가장 깊게, 얘는 이거보다 살짝 얕게, 이건 얘보다 살짝 더 얕게 모공 입구에서 이렇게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수부지 피부는 베타인 salicylate, 민감성 피부는 라하를 추천드려요. 붉고 아픈 화농성 여드름이거나 깊게 박힌 딱딱한 좁쌀은 피부 상태에 따라 둘 중 하나 선택하시면 돼요. 반면에 겉에 오돌토돌하게 만져지는 요철이나 코에 박힌 블랙헤드만 살살 녹이고 싶다 그러면 라하를 쓰시면 돼요. 살리실산은 아스피린 계열이기에 임산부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평소보다 크림 일 점 오 배 발라주시고 다음날 꼭 선크림도 발라주세요. 주 일, 이 회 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